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고스트 티처의 밀착 과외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은 청소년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이 책은 조금 특이한 방식으로 쓰인 책입니다. 전체적인 이제 소설 기본의 이야기가 있고, 목적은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좀 잘할 수 있을까의 팁이 들어가 있는 책이에요. 두 분의 작가님이 계시더라고요. 로수아 작가님이라는 분과 이윤원 작가님이라는 분이 공동 작업을 하신 건데, 이윤원 작가님이 실제로 수학 선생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수학 공부의 팁을 이 책에 이렇게 녹여놓았습니다. 작가님 처음 머릿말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아이들한테 잔소리밖에 사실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이야기 속에서 녹여내고 싶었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선생님 공감을 했고 또 그게 잘 드러나 있는 책이었습니다. 책의 주인공은 고등학교 1학년 정우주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현재 아빠와 엄마가 이혼한 상태에서 엄마와 살고 있는데요. 엄마의 남자친구랑도 알고 있는 사이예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엄마의 남자친구인 동원이 삼촌이 우주야, 삼촌이 엄마랑 결혼하고 싶은데 너의 허락을 먼저 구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우주는 뭔가 자기가 뭔가 짐이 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본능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이제 3살 때 헤어지고 여태 만나지 못했던 아빠를 만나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빠로부터 그동안 받지 못했던 양육비를 일시불로 받아가지고 이게 자기가 나름 계산을 한 거예요. 그냥 한 1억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받아가지고 내가 대학교 갈 때까지는 요 돈으로 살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laughs> 선생님은 정말 그 생각이 충분히 이 시기에 이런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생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당연히 엄마는 이 사실을 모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엄마한테 아빠를 만나고 싶다고 제안을 하는 거죠. 자, 엄마는 그동안 우주가 아빠랑 연락하는 거를 좀 막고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아빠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니까 아빠가 그동안 보내왔던 우주의 생일마다 보내왔던 선물을 이제 꺼내주는데요. 거기에서 어떤 우주가 램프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 사실 그 전에 이제 우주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엄마가 그래, 알겠어. 그럼 너가 이번에 시험에서 국영수 평균 80점 이상 맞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 우주는 좋은 점수를 바라지만 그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는 아니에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사실 그렇듯이. 근데 이제 본인이 이제 목적이 생겼으니까 yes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아까 얘기했던 그 램프 속에서 당연히 여러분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누군가가 나옵니다. 네, 지니가 나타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상상하던 모습의 지니의 모습은 아니고요. 정말 그냥 평범한 남학생의 모습으로 지니가 나타납니다. 우주는 너무 이제 깜짝 놀랍니다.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 같아도 어떻겠어요? 당연히 소원을 들어줘야지. 이제 소원을 얘기하는데요. 지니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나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지니가 아니라 들어주는 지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우주의 상황을 알고 우주의 공부를 봐주게 돼요. 이 고스 티처가 지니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우주에게는 동네 친구이자 어렸을 때부터 소꿉친구인 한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여자친구는 공부도 잘하고 너무 예쁘기도 한 말 그대로 엄친딸인데요. 이제 한이와 이 지니가 더불어서 우주에게 공부의 팁을 알려주는 거죠. 자, 공부의 팁을 중간중간 이렇게 녹여냈지만 대놓고 이제 팁으로 핑크색으로 딱 인쇄가 돼가지고 중간중간에 이야기 속에서 그 팁들을 딱 박아놓는데요. 선생님 이게 되게 좋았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야기 속에 녹여내면 사실 그거를 캐치하기가 힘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딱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직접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중에서 사실 선생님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지금 시험이 한 달 남았어요. 근데 그 한 달 동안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면 좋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표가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 이게 되게 좋았어요. 사실 공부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막연히 하면 된다가 아니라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우는 건데요. 그 계획이 한 두세 장에 걸쳐서 이 계획표가 그려져 있는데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팁이어서 직접 요대로 선생님은 활용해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그런데 이제 이 책의 장점, 어쨌든 이야기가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우주가 공부를 열심히 어떻게 할 것이냐 방법에 대한 이야기 하나랑 그 다음에 지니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지니가 이동이 가능해요. 우주가 들고만 다니면. 그래서 처음에는 우주랑 이 지니가 좀 약간 사이가 별로 안 좋다가 우주가 지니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만 갇혀 있으니까 좀 안타까운 것 같다. 그리고 지니가 무언가 잃어버린 기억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전의 주인에 대한 기억인가? 이러면서 우주가 지니의 기억을 찾아준, 이제 찾는 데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램프를 들고 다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램프 반경 1m 한 그 정도 내에서만 지니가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니는 특이하게도 우주의 눈에도 보이지만 다른 사람 눈에도 보입니다. 그냥 멀쩡한 사람처럼요. 이제 어느 날 집 밖에 나가서 이제 지하철 근처에 갔는데 거기서 하염없이 지니가 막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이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도 지니의 사연은 도대체 뭘까 이렇게 궁금하게 되겠죠. 지니의 과거는 도대체 무엇일까? 지니의 존재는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책을 읽어야 합니다.
그렇게 이제 책에 선생님은 집중할 수 있는 요소를 좀 넣었다고 생각해요. 그냥 어쨌든 소설 본연의 이야기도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찾는 재미가 또 쏠쏠하게 있어요. 왜냐하면 아빠한테 실제로 연락을 하거든요. 우주가 그냥 편지를 씁니다. 그 최신의 그 보낸 그 택배 주소 그거를 보고 아빠한테 엄마 몰래 이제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근데 아빠부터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빠랑 SNS 중간중간에 연락도 하고 공부를 하는 와중에 아빠랑 중간중간에 연락도 하고 실제로 아빠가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빠를 만나기도 하는데 그 사이사이에 또 쫄깃한 사건들이 등장을 합니다. 중간에 우주의 집이 도둑한테 털린다든지, 그리고 우주가 걸어가는데 소매치기를 당한다든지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당연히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 이제 사건이 또 일어나고 있는 거죠. 어느 이 이야기 속에서 어떤 사건이 또 진행되고 있는 거죠. 그냥 단순히 우주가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팁만 실려 있거나 뭐 우주가 공부를 하는 지금 과정에 대해서만 실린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중간중간에 그런 이야기들이 책을 좀 더 집중해서 읽을 수 있는 포인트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뒷부분에 갔을 때 놀라운 또 반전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책의 어떤 그 숨겨진 복선들, 아 이런 것 때문이었구나를 자연스럽게 또 마지막에 대해서 알게 되면 책을 읽는 재미까지 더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책의 결말까지 선생님이 소개를 하면 책 읽는 재미가 확 떨어지니까 결말 부분, 지니는 정말 누구이고 지니가 잃어버린 기억은 무엇이며 또 우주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 도대체 이 집이 털린 것과 우주가 소매치기를 당하고 이런 것들이 어떤 관계가 있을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면서 알아내면 좋을 것 같고요. 책을 읽으면서 선생님 자연스럽게 그 이토록 공부가 재밌어지는 순간이라는 책이 떠올랐습니다. 그 책은 사실 선생님도 읽고 되게 좋았고 소개를 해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소개를 촬영을 안 한 이유는 그 책은 이제 어쨌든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녹여낸 에세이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자기의 경험과 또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방법을 실려 있어요. 근데 이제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선생님은 그런 공부를 하는 계기를 가지게 될 것인가? 그게 사실 조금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너무 좋은 팁들이 실려 있었지만 그거를 읽을 친구들이 너무 한정적이겠다는 생각이 사실 들었어요. 그래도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읽을 거잖아요. 공부에 관심 있는 <laughs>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소개를 할까 하다가 이제 망설였는데 이 책과 연관지어서 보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책에서 말하는 공부의 팁, 그리고 거기서 말하는 공부의 팁은 비슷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어쨌든 이야기로 녹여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 그런 면에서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병행해서 보면 너무 좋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고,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가장 후회되는 일이 무엇이냐, 어른들한테 가장 후회되는 일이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많은 사람들이 학창시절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은 거를 후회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보고 선생님도 되게 의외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편으로 굉장히 공감을 했습니다. 선생님도 학창시절에 정말 공부하기가 싫었어요. 공부를 재밌어서 한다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학창시절에. 근데 선생님은 아, 진짜 공부가 재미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지금은 알게 됐어요. 당시에는 조금 알았어요. 아주 조금. 근데 지금에 와서는 아, 그래, 공부가 정말 재밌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면 좋겠고, 실제로 재미가 있어요, 여러분. 아주 조금이지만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공부는 진짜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알면 좋겠어요. 누구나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다들 대부분의 친구들이 나는 이미 늦었어 라고 생각을 하고 나는 머리가 나빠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이제 시작하기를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정말 세상에 절대 늦은 때라는 없다는 거. 특히 여러분이 지금 학창시절에 놓여 있다면 정말 늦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이라고 할지라도 선생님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내가 마음을 먹느냐. 일단 해야겠다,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먹는 계기로 이런 책들, 이 책이든 이토록 공부가 재밌어지는 순간이든 이런 책들이 여러분한테 하나의 계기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선생님 나름 뿌듯했던 거는 여기 이제 수학 전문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그런 수학 공부의 팁들이 선생님 수업 시간에 우리 반 친구들한테 하는 얘기랑 되게 너무 비슷해가지고 선생님 나름 뿌듯했습니다. 그래, 내가 하는 말이 틀리지 않았구나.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 요즘 선생님 또 정말 친구들한테 강조하고 있는데 수업 시간에만 열심히 들어도 반 이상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일단 공부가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일단 기본적으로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을 좀 듣는 그것부터 한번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공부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 앉아있을 수 있는, 오랜 시간을 버틸 수 있는 그 엉덩이를 붙일 수 있는 힘이 선생님은 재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책에서도 얘기하지만 자기가 한 만큼, 정말 열심히 한 만큼 돌아오는 게 공부라고 하는데요. 그 말에 선생님도 동의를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마음을 먹는 그런 계기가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진쌤 책책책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